한 주 동안 이슈를 모았던 화제 검색어 분석으로 시청자들의 반응을 알아보는 tv조선 빅데이터. 오늘은 삼월 삼십일일부터 사월 육일까지 화제가 된 검색어 순위 살펴보겠습니다. tv조선 화제 검색어 오 위는 산삼, 사 위는 권은빈, 삼 위는 합동무대, 이 위는 전노민, 마지막 대망의 일 위는 내 딸 하자였습니다. 이렇게 화제 검색어 순위 확인해 봤는데요. 그중 가장 관심이 높았던 검색어는 내 딸 하자였습니다. 이는 지난 사월 이일 방송된 내 딸 하자가 첫 방송부터 뜨거운 반응으로 금요일 안방극장을 휩쓸며 분석된 키워드입니다. 이날 방송에는 내 딸 하자 가족 창단식의 포문을 열며 내일은 미스트로트 탑세븐이 소개됐는데요. 이들은 어버이들께 흥으로 효도하겠다는 선서문을 읽으며 큰절로 힘찬 시작을 알렸는데요. 시청자들은 미스트로트 출연자들의 새로운 모습을 볼 수 있어서 너무 재밌다며 앞으로가 기대된다는 호응의 댓글들을 남겨주셨습니다. 화제 검색어 이 위는 전노민입니다. 이는 지난 사월 이일 방송된 식객 허영만의 백반기행에서 배우 전노민이 출연하며 요생남의 면모를 드러내 눈길을 사로잡으면서 분석된 키워드입니다. 이날 방송에서 전노민은 배우로 데뷔한 계기와 최근 종영한 결혼 작사 이혼 작곡의 후유증도 함께 털어놓았는데요. 이와 더불어 최근 대학원에서 공부를 시작한 근황까지 소개하면서 음식의 맛과 더불어 본인의 인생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방송을 본 시청자들은 늘 최선을 다하는 배우 전노민에게 앞으로도 힘내라는 응원의 메시지를 많이 보내주셨습니다. 다음 화제 검색어 삼 위는 합동무대로 관련 프로그램은 뽕숭아 학당입니다. 이날 방송에서 설운도와 임영웅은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노래로 합동 무대를 펼쳤는데요. 이 노래는 설운도가 작사 작곡해 임영웅에게 선물한 곡으로 선후배를 넘어 의미 있는 합동 무대로 감동을 자아냈는데요. 선배와 후배의 감동적인 합동 무대가 우리 안방극장에도 여운을 남겨주었습니다. 이제 사 위와 오 위 연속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화제 검색어 사 위는 권은빈이었는데요. 이는 지난 사월 사일 방송된 어쩌다 가족에 그룹 씨엘씨의 권은빈이 출연하며 엉뚱한 매력부터 충격에 빠진 모습까지 다채로운 모습을 선보이면서 분석된 키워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오 위 산삼은요. 지난 사월 육일 방송된 아내의 맛에서 전 야구선수 윤석민의 건강 비법으로 부모님이 직접 산에서 산삼을 캐 백 뿌리 이상 먹였다는 내용이 공개되면서 분석된 키워드입니다. 지금까지 삼월 삼십일일부터 사월 육일까지 화제가 된 tv조선 화제 검색어들 살펴봤고요. 다음엔 또 어떤 새로운 검색어들이 탄생할지 기대해보면서 지금까지 tv조선 빅데이터의 윤예담이었습니다.